무법변호사 최민수가 이준기를 향해 총을 겨눴다. 휘. 몰아치는 폭풍 전개가 예고돼 본 방송에 대한 기대감을 증폭시킨다. 티비엔 토일 드라마 무법변호사 윤현호 그 본, 김진민 연출, 측은 십칠일 이준기와 최민수의 충격 적인 모습이 담긴 사진을 공개해 이목을 집중시킨다. 지. 난 십육일 방송된 무법변호사 십일 회는 봉상필이 펼친 고도의 수싸움이 안방극장의 흥미를 끌어올렸다. 봉상 필, 이준기, 와 하재희, 서예지, 는 차문숙, 이혜영, 과 안호, 주, 최민수 사이가 틀어진 것을 이용, 차문숙의 과거 살해 현장이 담긴 사진을 언론에 폭로하며 긴장감을 높였다. 하지만 방송 말미 차문숙이 기자회견을 갖던 중 소 주병 테러를 당해 판세가 또다시 뒤집힐 것을 예고, 끝. 까지 한치 앞을 예측할 수 없는 전개가 다음 회를 더욱 궁금하게 만들었다. 그런 가운데 이날 방송될 무법 변호사 십이 회에서는 이준기가 이 기세를 몰아 더욱 불 도저 같은 무법 변호사 본능을 폭발할 예정이라 전해져 기 대감을 증폭시킨다. 공개된 사진 속 이성을 잃고 폭주한 최민수의 폭주 모습이 압도적이다. 더욱이 그는 이준기 에게 권총을 겨누고 있는데 분노에 휩싸인 최민수의 섬뜩 한 눈빛에서 억누를 수 없는 광기가 고스란히 느껴져 보는 이들을 소름 돋게 한다. 반면 이준기는 한치 물 너섬없는 강렬한 눈빛으로 최민수를 대적하고 있다. 과연 최민수가 이토록 분노하게 된 배경이 무엇인지 두 사람 사이에 무슨 일이 벌어진 것인지 궁금증을 높인다. 그동안 최민수는 기성시장이 된 후 자신의 명예에 스크래치가 될 만한 위험 행동은 억눌러왔다. 이에 권총을 꺼내든 최민수의 모습이 포착, 끝내 본인 스스로 파국 위 길을 걷게 된 것인지 궁금증을 더한다. 또한 안내상 최대웅 역의 죽음 이후 힘겨워했던 이준기가 전력을 다해 위풍당당한 무법 변호사의 진면모를 발산할 것이 예고 돼 시청자들의 기대감을 높인다. 무법변호사 제작진은 차문숙 안호주를 무너뜨리기 위한 봉상필 하재희의 활 약이 더욱 교묘하고 화끈해질 예정이라며 모든 이의 예상을 산산이 깨트리는 예측 불허 전개가 펼쳐질 예정이니 본 방송을 기대해달라고 전했다. 박기임 기자 러 케이와이아이엠 골뱅이 티브이알이피오알티 점 씨오 점 케이알 사진는 티브이엔 무법변호사 카피라이츠 티비 리포트 무단 전제 재배포 금지.